비밀로서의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. 국민의 알 권리가 훨씬 우선이에요. 옛날에 미국에서 펜타곤 페이퍼라는 게 공개된 적이 있습니다. 미국이 왜 월남전에 개입하게 되었느냐 하는 것을 연구한 분들이 두툼한 책으로 만들었어요. 그래서 그걸 만든 사람이 뉴욕타임즈 기자한테 문서를 주었습니다. 비밀이었어요. 그런데 뉴욕타임즈 기자들이 써버렸어요. 그러니까 정부에서 재판을 걸었습니다. 판례가 나와서 이것은 알 권리가 우선이다. 공개해도 된다. 이렇게 해서 언론의 손을 들어준 적이 있습니다. 그것과 유사한 국민의 알 권리를 우리가 지켜낸다면 이건 반드시 됩니다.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또 하나 이번 선거에서 쟁점 중에 하나가 이게 어떻게 될 거냐 하는 것인데, 그게 바로 저축은행 사건입니다. 저축은행 사건. 이 저축은행에 대해서는 그 사건의 규모에 비해서 우리 언론이 제대로 보도하지 않았습니다. 이 사건은 엄청난 사건인데, 우리 쉽게 말하면은 우리 건국 이후의 최대의 부정사건입니다. 규모 면에서, 뇌물의 크기 면에서, 또 금융과 권력이 결탁한 점에서 한국에서 일어난 건국 이후에 일어난 최대, 최악의 금융사기 사건이에요. 금융사기. 근데 이게 여러 가지 이유로 그 본질이 제대로 국민한테 전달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첫째는 이게 부산에서 일어났기 때문입니다. 이게 서울에서 이렇게 일어났으면은, 언론기관이 집중된 서울에서 일어났으면 이렇게 덮일 수가 없는데 부산에서 일어났어요. 또 이상하게 부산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제기하지 않았어요. 피해자가 부산 사람이고 피해자가 부산 사람이 가장 많아요. 또 이 피해자는 대부분 다 그야말로 서민입니다. 저축은행의 원래 이름 아십니까? 네, 상호신용금고죠. 상호신용금고. 금고입니다. 금고, 은행이 아니고 서민들을 위한 거죠. 근데 맡기면은 이자가 좀 높죠. 그러니까 이 서민의 돈을 가지고 운영을 하니까 이 펑크를 안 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 신용금고가 할 수 있는 일은 금융사업은 굉장히 제한적이었어요. 그런데 김대중 노무현 시절부터, 김대중 시절부터 이게 은행으로 바뀌면서 이 업무 영역이 확장되었습니다. 확장되는데 그 저축은행의 직원 수준은 매우 낮아요. 그러니까 들어오는 돈을 굴려가지고 그 상당히 높은 예금 금리를 맞출 수가, 맞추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
그런데 자기 분수에도 맞지 않는 일을 하기 시작을 했죠. 주로 뭘 했느냐? 부동산 개발 투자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. 물론 법으로 부동산 개발 투자를 직접 하면은 안 되게 돼 있었어요. 그건 못합니다. 아, 이거 하다가 금방 날릴 텐데. 그러니까 편법을 썼습니다. 직접 부동산 개발에 투자를 못하니까 유령회사를 만드는 거예요. 에스피씨라는 유령회사를 부산저축은행의 경우에 백 개 이상을 만든 겁니다. 완전 유령회사예요. 거기 뭐 임원들 이거는 전부 다 회사에서 가짜로 만들어가지고 서류상으로만 존재하는 이런 회사를 백 몇 개를 만들어 놓고 요 회사가 부동산 개발에 투자하는 식으로 한 겁니다. 물론 그 회사에 돈을 대주고 요 유령회사가 부동산 개발 사업을 벌리는 것처럼 요렇게 사기를 친 거죠. 전형적인 금융 사기입니다. 그, 그것 때문에 돈이 나, 날라가 버렸습니다. 그런데 그 에스피씨라고 하는 유령회사의 실제 주인은 누구냐 하면은 바로 부산저축은행 경영진이에요. 그래서 지금 펑크가 난 게 부산저축은행의 경우에 육조가 났습니다. 육조. 국고에 손해를 끼친 액수가 육조입니다. 요새 하도 이 돈이 단위가 막 남발이 돼가지고 육조 해도 별로 큰 줄 모르시겠죠? 이렇게 생각하면 보세요. 육조. 일억짜리 집을 짓는다고 생각합니다. 건축비에 일억, 일억이 드는 집, 집을 육조가 몇 채를 지을 수 있는지 아십니까? 육만 채를 지을 수 있습니다. 실감나 육만 채, 인구가 그럼 삼십, 삼십만이 사는 큰 도시를 만들 수 있는 그 돈이 여러분들 호주머니, 호주머니에서 다 이제 부담이 됩니다. 국고에 손실을 끼쳤으니까 그건 결국은 국민 세금으로 충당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. 자, 이게 부산저축은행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전국을 다, 전국에 다 퍼져갔어요. 그래서 스무 개 이상의 부산저축은행이 다 문을 닫았습니다. 지금 합쳐서 피해액이 얼마냐 하는 것을 최근에 민병두라는 민주당 국회의원이 발표한 자료가 있어요. 국가에 손해를 끼친 피해액이 앞으로 손해를 끼칠 피해까지 합쳐가지고 오십조입니다. 오십조. 쉽게 말하면 오백억 달러예요. 여러분 외환위기 때 우리가 아이엠에프로 빌린 돈이 삼백억 달러입니다. 이것은 <clears throat> 외환위기급의 부정사건이었어요. 이거 규모가 작은 나라, 경제가 튼튼하지 못한 나라는 이걸로 국가 부도로 갈, 갈 수도 있는, 또 지금은 눈에 안 보여서 이게 한국 경제 골병으로 남아있겠죠. 오십조입니다. 오십조. 오십조가 날아갔겠어요. 사기극에 의해서, 금융 사기극에 의해서 오십조가 날아갔습니다. 피해, 피해자가 얼마냐? 십만 명이에요.
십만 명은 이렇게 분류를 하면 이렇습니다. 첫째는 오천만 원 이상을 예금을 해가지고 그 초과분이 돈을 받지 못하게 된 사람 플러스 후순위 채권이라는 걸 사가지고 그게 휴지가 되어버린 이런 사람 합치면 십만 명이고, 이 피해자의 한 삼십삼 퍼센트가 부산 사람이에요. 부산 사람. 이 정도 큰 사건이면은 매일 언론에 일면 톱에 나오고 해야 되는데 이게 공방전으로 가버렸어요. 이게 이명박 정부가 실수한 것은 이천팔 년 무렵에 부산저축은행 사건을 비롯해가지고 이 저축은행 정리로 들어갔더랐으면은 덤태기를 쓰지 않았을 텐데 정권이 유지되다 보니까 이명박 정부 소속되는 사람들도 뇌물을 받아요. 그러니까 같이 엮여 들어갑니다. 그나마 이명박 대통령은 막 욕먹는 걸 각오하고 수사를 시켜가지고, 그러니까 이 정치 공방전으로 가니까 저축은행 사건의 정말 원인 제공자는 빠져버리고 이명박 대통령이 잘못한 것처럼 막 이렇게 돼버렸습니다. 그런데 이 사건을 막을 수 있었어요. 언제 막을 수 있었느냐? 이천삼 년에 막을 수 있었어요. 이천삼 년 여름에 금융감독원이 부산저축은행을 은행을 검사를 합니다. 검, 이건 감사가 아니고 검사를 해요. 검사를 하니까 부산저축은행 경영진이 그 광주 일고 출신들인데 이 노무현 씨를 정치적으로 지지했던 사람들이에요. 그 사람들이 당시 민정수석인 문재인 씨한테 부탁을 합니다. 사람을 넣어가지고 문재인 씨가 절대로 공직자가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해요. 뭐냐면 전화를 겁니다. 누구한테 전화를 거느냐? 검사를 맡은 유병태라는 그 뒤에 국장이 된 사람인데 해가지고 이런 말을 한 것이 검찰 수사로 확인이 됐습니다. 뭐라고 하냐? 어, 철저하게 조사를 하되 예금 인출 사태가 안 나도록 해주기 바란다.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예금 인출 사태를 안 나도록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? 어떻게, 그래서 그 뒤에 조사를 철저하게 했어요. 그 검사 보고서를 보면은 지금 아까 제가 설명한 부산저축은행의 사기적 수법이 다 노출이 됐어요. 다 드러났습니다. 그럼 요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? 딱 영업정지를 시켜야 됩니다. 검찰 고발을 해야 돼요.
그런데 하지 않고 금감원에서 기관 경고로 끝내버렸어요. 기관 경고. 그때 만약 원칙대로 영업정지를 시키고 이 예금한 서민들한테 이런 위험성이 있다라고 알렸으면은 예금 인출 사태가 좀 났을지 모르지만은 그 이후의 피해는 막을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. 있었을지도 모릅니다. 전화사, 이게 이제 문재인 후보 전화사건이에요. 전화사건 수사. 지금 조사받고 있는 어떤 수사가 진행 중인 그 사건에 민정수석은 이제 아주 파워가 셉니다. 검찰도 하고 뭐 안, 안 걸리는 데가 없어요. 사실상 수석 중에서 가장 힘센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 그 사람이 대통령과 특별한 친분이 있으면 더 강하죠. 영향력이. 그 사람이 직접 검사하는 사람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, 한 것은 이 전화 자체가 공직자 윤리에 맞지 않는, 맞지 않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부산저축은행이 살았어요. 그 뒤에 있었던 일이 또 있어요. 문재인 씨가 설립한 부산 법무법인 중에 부산이라는 법무법인이 있습니다. 공동으로 설립했어요. 그 법무법인입니다. 변호사 사무실이죠, 말하자면. 변호사 사무실이 부산저축은행과 수임 계약을 맺어요. 그 수임 내용은 뭐냐? 재판을 대리하는 것이 아니고 카드 빚 독촉하는 거예요. 빚 갚으라고 독촉하는 거. 그걸 맡아가지고 작년까지 칠십억을 받았습니다. 칠십억. 칠십억의 사건 수임료를 받았는데 바로 부산저축은행과 문재인 씨 관련 법무법인 사이의 계약. 그러면 이 일이, 이 일이 칠십억을 주도 될 만큼 아주 고난도의 소송 사건이냐 하면 그게 아니고 카드 빚진 사람들한테 여러 가지 서류 보내고 하는 걸 뭐라고 합니까? 채권 추심이라고 그러죠. 채권 추심. 그 일은 보통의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변호사한테 맡기지도 않습니다. 법무사가 하면 돼요. 법무사가. 아주 기계적인 것이고 뭐 간단한 겁니다. 또 부산저축은행은 그런 빚을 받아오는 역할을 하는 회사가 또 따로 있었어요. 그걸 다 제치고 굉장히 거액의 칠십억은 그 일의 성격상 너무나 많은 돈을 주었다. 요건 뇌물, 사실상 뇌물이 아니냐. 이렇게 새누리당에서 문제를 제기해가지고, 어, 문재인, 그, 아까 그 법률사무소에서 그 이종혁이라는 폭로한 새누리당 의원을 상대로 검찰에 고발을 했는데 검찰이 수사를 해보니까 그건 명예훼손이 아니다 해가지고 끝냈습니다. 그러니까 아주 그 수사를 통해서 지금 드러난 걸 지금 제가 이야기를 하고 있고, 월간조선 그 기사가 세 달에 걸쳐서 아주 열심히 쓴 사건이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논리를 구성한다면은 그때 문재인 씨가 전화를 해가지고 이런 발언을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. 이거 부탁이 자꾸 들어오는데 이거 철저하게 수사를 하라. 설사 예금 인출 사태가 일어난다 하더라도 이 기회에 부산저축은행을 포함한 저축은행 전체에 대해서 조사를 해가지고 대책을 세우십시오. 이렇게 했으면은 오십조의 피해를 내는 저축은행 사건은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사건도 이번 선거를 통해서 뭐 왈가왈부한데, 이 선거판에 들어가서 왈가왈부하면은 이게 옥석이 저 구분 안 돼요. 이것도 문재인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되든 안 되든 이것은 철저하게 이 엔엘엘, 어, 그리고 대화록, 대화록 부분과 이 저축은행 사건 전화 뭐 이런 것은 반드시 다 그 사건의 성격이 너무나, 너무나 크기 때문에 하나는 반역 사건에 가깝고 하나는 우리 서민들한테 막대한 피해를 흘린 이 금융사기건이기 때문에 국기를 흔드는 겁니다. 둘 다. 이것은 이번 선거를 통해서 잘 문제가 제기됐으니까 선거에 뭐 이기고 지고 해가지고 다 없던 걸로 하자라고 해서 넘어갈 성격이 아니다. 이렇게 생각합니다. 선거 이후에 어떻게 될 거냐 하는 것은 십칠 일 날 만났을 때 조금 더 중점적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그때쯤 되면은 당락이.